너 야당한
출세와 권력을 위해 수사 실적을 쌓는데 혈안이 된 검사도 있습니다.
무슨 말인지 알지?
영화 야당에서 유해진 씨가 연기한 구관이라는 인물인데요.
진짜 밑바닥부터 시작을 해서
야, 준비됐으면 들어가자.
야망이 있는 검사 역할입니다.
관이 형, 밥 먹었어?
외적으로 보여준다기보다는 숨겨두는 그런 캐릭터라고 생각하거든요.
위로 올라가 보십시오.
이런 그가 마약 조직을 쉽게 검거할 수 있도록 수사를 돕는 이가 있었으니 강하늘 씨가 연기한
박자 잘 맞출 자신 있어?
직원 이강수라고 요즘 전국구 야당으로 뜨고
마약 정보 브로커 이강수 캐릭터입니다.
변호사 찾느니 날 찾는 게 훨씬 낫다니까.
극중 구관희 검사는 이강수의 도움으로 실적을 쌓으며 승진 가도를 달리게 되는데요.
우리
두 사람은 의형제를 맺을 정도로 친밀해지죠.
뭘 물어보셔.
조훈.
하지만 대선 후보 아들을 마약
밥 먹었어?
조상택 대선 후보 아들.
혐의에서 빼주는 대가로 은밀한 제안을 받게 되는 구관희 검사. 자신을 돕던 이강수에게